음, 아니, 저도 이, 그, 오늘 내용에 대해서 이렇게 아직 저, 파악을 못하고, 우리 그 강사님이 전화가 오셔서 오늘 이런 이제 교육이 있고 해서 한번 좀 참석을 좀 해, 해 달라고 또 하셨고, 어, 정책 부분에서도 조금 이제 도움을 좀 주십사 하고 이렇게 제가 오늘 이렇게 참석을 하게 됐습니다. 네, 이제 엄마의 부캐, 엄마의 부캐가 뭔가 저도 예, 뭐 이렇게 다른 설명이 없으셔가지고 저도 나름 이렇게 제가 맞는, 아, 그게 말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그 본캐와 부캐 맞습니까?
네. 오, 맞아요.
네, 네. 이게 내가 메인이 아니고 이게 그 이제 부가 된다는 뜻이죠. 결혼하기 전에는 어, 나, 나라는 존재가 있었는데 결혼을 하고 아이를 키우면서 내가 아닌 이제 남편 그리고 아이의 엄마가 되면서 내 자신을 잃어가는 그런 부- 그런 부분들을 어, 자신을 이제 이렇게 만들어가는 과정, 이렇게 나, 나의 존재를 인식시키는 이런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하는데 맞습니까?
네, 네.
아, 네. 아마 저의 모습을 보시면 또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죠? 저도 이제 여성이니까, 아, 저 자리까지 어떻게 저렇게 왔을까 하는 그런 궁금증도 있고, 한편으로는, 아, 참 힘들겠다. 뭐, 한편으로는, 어, 또 대단하다. 이런 생각을 하시죠. 그죠? 저도, 어, 여러분들처럼, 어, 결혼을 하고 아이를 키우고, 어, 아이를 성장시키고, 육아도 하고, 돈도 벌고, 모든 일들을 다 해왔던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 육아맘들의 마음을 누구보다도 더 잘 알겠죠. 아이를 키우면서 내 자신이 없어지는 느낌. 근데 이제 제가 생각하기로는 그 상황이 엄청 긴 시간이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앞으로 남은 시간도 많이 있습니다. 저도 여기까지 온 것도 제가 이 일을 계속 해와서 온 것은 아니거든요. 어, 저도 아이를 가르치고 하는 그런 이제 교육 쪽에 일을 하면서 어, 있다가 이제 이렇게 정치 쪽으로 바, 어, 발을 들이게 되고 이렇게 또 여- 여기까지 왔거든요. 그래서 어, 내 이 순간이 없어진다가 아니라 항상 하고자 하는 일들을 생각해오고 어, 계속 이어져 간다면 본인이 하고 싶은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때, 어디 회사에 어, 취직을 하거나 이런 부분은 좀 힘들더라도 그 외에 요즘에는 얼마든지 많은 일들이 열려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오늘 같이 육아맘 이런 강사 선생님도 어, 본인의 왜 자신의 이제 그런 거를 스펙을 쌓아서 지금 이렇게 강의를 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도 있으니까 이게 내가 뭘 좋아하고 하는 부분들 잊지 마시고 계속 어, 해 가시고 어, 저는 이제 제 세대 때는 이제 에스엔에스가 그렇게 발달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때 이제 그래도 어느 정도 발달이 하게 됐, 됐던 게 싸이월드라는 게 이제 점점 이제 그건 컴퓨터 없이는 할 수 없는, 이게 들고 다니면서 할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그때 이제 보면서 이제 조금 이게 약간 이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한 게 남을 부러워하는 겁니다.
음, 음.
남을. 어, 남이 사진에 올린 거, 남이 이제 우리 애가 이렇습니다. 우리가 어디 여행을 갔습니다. 이거 샀습니다. 저거 샀습니다. 거기에 부러워서 내가 위축이 되는 거예요. 나는 이거 못 하는데, 내 해외여행 못 가는데, 나 이거 살 수 없는데 이러면서 점점 자신이 더 위축되어 가고 거기에 이제 반발심으로 이제 허위 뭐 정보를 올린다든지 이렇게 하는데 남을 부러워하시지 말고 자기의 어, 입장을 딱 생각을 해서 아, 나는 아이를 요렇게 요렇게 키우고 싶다 하면 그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너무 부러워서 거기에 따라간다고 바닥이 찢어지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저도 아이를 키워왔지만 지금 아이가 이제 지금 진주교대 삼 학년입니다. 그 교대생으로 키우기 위해서는 또 쉽진 않죠. 근데 대단하게 키운 것 같지 안 그렇습니다. 저는 아이 초등학교 때 학원을 하-, 전혀 안 보냈습니다. 중학교 올라와서 아이가 뭐 필요하냐 이렇게 하니까 이제 자기가 어, 수학이 좀 음, 하고 싶다 이래서 그러면 수학만 한번 배워보자. 뭐 그리고 뭐 영어가 좀 하고 싶다 해서 그렇게 한두 개 자기가 원하는 거를 해줬지 제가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시키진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아이가 스스로 판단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아이를 키워본 엄마로서 너무 남이 하는 거에 따라서 하지 마시고 자기 하는 일을 그냥, 어, 나, 나 아이에 맞춰서, 이게 공부가 전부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저희 아이가 진, 진주교대를 다니고 졸업을 하면 다시 초-, 학교로 가겠죠. 학교로 가면 저도 자기가 그렇게, 어, 해왔기 때문에 아이한테 뭐 이렇게 주입식이라든지 어떤 걸 하지 않겠다고 자기도 그래요. 이렇게 편하게, 어, 아이를, 어, 대해야지만이 그 아이가 또 바르게 성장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그래서 뭐 제가 좀 말은 길었지만 좀 이제 여성으로서 육아맘들의 입장을 생각하면 어, 뭐든지 시간 나실 때 배워놓으십시오. 배워놓으면 그게 다 이렇게 그름이 돼서 잘 그 더 좋은 또 성장을 할 수가 있으니까, 어, 스트레스 받고 할 때는 또, 어, 공부도 하고, 어, 육체적인 스트레스는 또, 또 정신적으로 또 풀고, 정신적인 부분은 육체적으로 그 부-, 부분들을 여러 가지를 이게 좀 잘, 어, 섞어서 혼합해서 잘 하시면 됩니다. 저도 아이를 가르치고 이제 교육을 하고 사-, 그런 걸 학원을 하고 학교에 수업을 하고 이러다가 너무 정신적인 스트레스 보니까 저도 뭐 가게를 하고 싶어서 뭐 파스타 가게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잘 이렇게 조화롭게 잘 견뎌가시면 또 좋은 앞으로 남은 생이 많지 않습니까? 지금 살아온 것보다 더 많이 있으니까 이렇게 오늘 교육도 잘 들으시고 아마 공모사업 선정으로 아마 이게 됐다고 하셨는데 저도 그때 공모사업 그 그게 맞나요? 그 우리 북구청에서 하는 이화정에서 하는 겁니까?
말고 이건 이화정.
아, 네네. 그래서 보니까 이제 이화, 이화 마을에서도 또 이렇게 아파트에 육아맘들을 위해서 따로 이렇게 해서 공모사업을 또 진행도 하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어, 그 보니까 긴 시간이긴 하지만 그래도 시간 내, 내셔가지고 열심히 또 하셔가지고 또, 어, 또 더 좋은 또 발전하는 모습 음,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필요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또 불러주시고요. 오늘 또 이렇게 해주셔서 뭐 정책을 저희가 이제 나라의 정책까지는 바꿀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저희의 목소리가 어느 정도 전달될 수 있다면 또 그렇게 또 적극적으로 또 우리 의회에도 전달하고 또 더 좋은 어, 기회가 있으면 우리 의원님들도 함께 하셔가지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laughs> 길게 말씀드리고 어, 죄송하고요. 이제 어, 좋은 시간 하시고 오늘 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